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많으십니다. 이 스테인리스강의 그 틈부식으로 보이는데요. 네, 틈부식 관련 한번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이제 이게 스테인리스 표면에 이렇게 플라스틱 재질 비슷한 걸로 이렇게 피막을 씌워놨죠. 포스코라고 되어 있고요. 신광 스테인리스 스틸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시면 표면에 이렇게 다 이렇게 부식이 됐어요. 전면 부식이 아니고요. 이렇게 군데군데 어떤 이렇게 막 중간중간 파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걸 많이 보셨을 텐데, 이제 실외에 설치된 패널, 보통 이런 패널 정도면 그 스테인리스 한 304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보시면 이쪽 뒤쪽은 괜찮은데, 옆쪽은 괜찮은데 깨끗하죠. 깨끗한데 아직은. 근데 이제 전면 앞쪽이 이렇게 많이 부식이 됐고요. 여기는 좀 부식이 진행되는 것 같고요. 이렇게 부식이 됐습니다. 스테인리스 강인데 왜 부식했나 이거죠. 자, 이런 걸 자주 보실 텐데 한 번 더 보실까요? 제 생각엔 아마 이게 서스 스테인리스 304 정도로 되어 있고, 이게 이제 플러스 지금 앞에 비닐 커버, 비닐로 할게요 제가요. 비닐 커버가 되어 있는데 부식이 됐어요. 이 지금 외기고, 그 다음에 해안가죠. 해안가에 있는 패널입니다. 패널 표면인데요. 자, 정면은 부식이 됐는데 측면은 지금 부식이 거의 안 됐어요. 측면 부식이 안 됐다. 이거 원인을 어떻게 분석해야 될 것 같습니까? 원인 분석 참 너무 어려운 거죠. <laughs> 예. 질문 드립니다. 왜 <laughs> 정면만 부식이 됐고 측면은 부식이 안 됐을까요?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참 어려운 질문 같은데 다시 한번 보시면요. 자, 이게 정면입니다. 정면에 지금 이렇게 부식이 되고 있고요. 여기는 좀 빨갛게 부식이 진행 이제 시작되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는 부식이 진행해서 다 비닐이 껍데기가 다 벗겨졌죠. 예. 자, 당겨 보겠습니다. 자, 당겨 보면, 자, 이 측면부터 측면은 깨끗하죠, 거의. 예. 거의 깨끗합니다. 부식이 안 됐습니다. 자, 정면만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야, 이거 너무 어려운 질문이죠. 예. 기대는 안 하겠습니다. 예. 농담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위치가, 설치 위치를 제가 봤더니 이쪽 정면이 동쪽입니다. 동쪽. 그럼 어떻게 생각하세요? 동쪽. 여기 동쪽입니다. 햇빛이 쫙 들어옵니다. 강하게 동쪽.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햇빛의 그 자외선에 의해서 비닐 커버가 이제 손상이 됐죠. 손상이 됐는데 이게 전체가 다 균일하게 손상된 게 아니고, 일정한 부분씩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손상된 걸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일 약한 부분이 먼저 손상이 되고요. 그러니까 비닐이 얇아지는 거죠. 얇아지면서 결국 틈부식이라는 게 뭐냐면, 만약에 이 비닐이 스테인리스에 완전히 밀착되어 있어서, 뭡니까? 습도죠, 습도. 습도 몇 프로입니까? 틈부식 조건이 습도 약 몇 프로예요? 60% 이상이죠. 60% 이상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용존산소 농도가 O2 농도가 약 4ppm 미만일 때 틈부식이 발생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조건이 되려면 일단 이렇게 완전히 밀착된 부분 있죠. 밀착된 부분이라면 옆쪽, 옆면, 이쪽 완전히 밀착되어 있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습도 60%하고 산소, 그 안에 이제 습도가 60% 조건이 안 되는 거죠. 밀착이 안 되니까 뭐 100%는 안 되지만 뭐 10%, 20% 돼가지고 부식이 안 되니까요. 그러니까 측면은 지금 그래도 비닐이 잘 코팅이 유지되고 있는데, 정면에 동쪽에서 강한 태양빛을 받으니까 이 빛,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위쪽보다 밑쪽이 이렇게 부식된 많이 된 이유는 뭡니까? 여기는 약간 그 여기 앞에 이게 처마가 있어가지고 햇빛이 비칠 때 여기는 약하잖아요. 약하니까 여기는 손상이 안 된 거죠. 여기는 이제 바로 밑에다 보니까 손상이 되기 시작하고 있고요. 빨간색으로. 이렇게 해서 정면 햇빛 때문에 비닐이 자외선에 의해서 부분적으로 손상되면서 습도가 들어가고 밖에 비도 오고 습기도 차니까요. 여기에 용존산소가 4ppm 미만짜리 물이 따라 들어가서 부식이 시작됐다. 이런 개념으로 일단 전체적인 형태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어서 계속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건데요. 자, 이 사진 보시면 여기 이제 정면을 이제 찍은 겁니다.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빨갛게 부식되어서 전체적으로 부식이 일어나고 있는 모습이죠. 이렇게. 자, 이쪽이 동쪽이다 보니까 이렇게 부분적으로 비닐이 손상이 되면서 얇아지면서 코팅층 속 내부로 습분이 들어가고요. 자, 다음 사진 볼까요? 자, 이 사진 보겠습니다. 이 사진 보시면 좀 확대를 했습니다. 제가 확대했는데 보시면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비닐 코팅된 에서 습도 60%가 안 되면은 부식이 안 됩니다. 그러나 이게 자외선에서 일부 이렇게 부분적으로 비닐이 손상되면서 그 사이로 습분이 들어가는 거죠. 물이 들어가고 습도 60% 이상, 그 다음에 용존산소 4ppm 미만 돼버리니까 여기가 부식해서 이제 진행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진이고요. 자, 그 다음 이 사진 보실까요? 이 사진도 마찬가지, 예, 마찬가지 사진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부식이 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사진 보여드릴까요? 자, 이 사진을 보시면, 자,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아이고, 보시면, 자, 확대해 볼게요. 자, 밑에는 네, 태양빛에 의해서 손상이 돼가지고 이제 부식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위에 보시면 이렇게 여기 빨간 이제 약간 붉은색으로 이제 부식되기 시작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비닐 손상이 전체적으로 한 번에 다 손상되는 게 아니고요. 요렇게 점박이처럼 일부분 이렇게 부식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부식이 되면서 여기는 결국 이 피막 코팅층이 이제 박리되면서 요 사이로 얇아지면서, 요 사이로 얇아지면서 습분이 들어가는 거죠. 비가 오니까요. 습분 들어가고 그 속에 산소 들어가는데 용존산소 농도가 4ppm이 안 되니까 부식이 되는, 그래서 점점 점점 이제 붉은색으로 안쪽 부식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면서 부식이 증가되면 어떻게 될까요? 부식이 점점점 증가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피막도 벗겨지면서 아래 있던 부식 자국이 완전히 부식돼서 나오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좀 아직 이렇게 하얀색 부분은 아직은 부식이 안 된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피막이 잘 붙어 있어 가지고 아직 습도 60% 그러니까 안 되기 때문에, 그다음에 O2 용존산소 농도가 이렇게 안 되기 때문에 부식이 진행되지 않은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외선을 받으면 이 비닐이 쉽게 손상되면서 틈부식이 발생되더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죠. 대책은 뭡니까? 대책은 뭡니까? 대책은, 자, 틈부식 방지 대책은 뭡니까? 틈부식. 이걸 전부 다 전체 이런 부식을 씻고 싶지 않다. 그건 뭡니까? 조금 돈을 투자하더라도 뭡니까? 4% 몰 이상이죠. 몰 이상, 이상급. 네. 슈퍼급이죠. 슈퍼급 스테인리스 쓰시면 됩니다. 슈퍼급 STS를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super duplex라든가 duplex, super duplex, super duplex, DUPLEX 352급 이상입니다. 그 다음에 super austenite 이런 게 있죠. Austenite, 스테인리스 스틸 같은 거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4% 이상이니까 보통 슈퍼급은 4%, duplex 4% 몰 이상이고 austenite 한 6몰 이상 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찾아가지고 결국 PREN 내공성 지수가 40 이상, 이게 슈퍼잖아요. 이게 슈퍼니까 요걸 찾아가지고, 그리고 주로 보시면 시중에 나와 있는 게 4% 몰 이상이 되고요. 이걸 찾아가지고 여기 맞춰서 한번 확인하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보기 싫다, 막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써야 되고요. 일반인이 코팅해 가지고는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코팅이 벗겨지면서 틈부식이 발생되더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